안녕하세요, 지식남입니다. 국내에 많은 분들이 가장 기다렸던 보급형 모델인 A52S 5G 모델이 9월 3일 출시를 합니다. 갑작스럽게 그냥 출시를 한다라는 내용이고, A52S의 스펙은 정말 놀랍습니다. IP67의 방수 방진 기능이 들어가고 120Hz의 화면 주사율이 들어갑니다. A52S는 플래그십 모델 버금가는 스펙이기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리는 겁니다. 하지만 플래그십 모델과 분명한 차이는 있습니다. 램이 6기가이기 때문에 내가 평소에 고화질의 스마트폰 게임을 매일 돌린다, 그런 분들은 보급형은 사시면 안 됩니다. 고사양의 스마트폰 게임을 램 6기가로 돌리는 데에는 큰 무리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패턴이 카톡, 전화, 문자, 인터넷 웹서핑 혹은 유튜버를 많이 본다, 이런 분들은 A52가 충분히 괜찮습니다. 왜? 굳이 내가 고사양의 게임을 하지 않기 때문에 램이 높은 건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배터리도 4500A이기 때문에 배터리도 큰 지장 없이 쓸 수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보급형의 가장 큰 장점인 SD카드가 장착이 가능합니다. 내가 용량이 부족하다 그러면 부족한 용량만큼 SD카드를 장착을 하셔서 용량을 늘리면 됩니다. 120Hz의 화면 주사율이 들어가고 방수 방진 기능이 들어가고, 여러분들이 더할 나위 없이 플래그십 모델에 버금가는 정말 고사양의 보급형이 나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출고 가격이 60만원을 넘지는 않습니다. 59만 9,500원 출고 가격 역시 아름답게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점을 생각하셔서 A52 5G 모델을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적극적으로 사전 예약을 넣어주시고 9월 3일에 바로 접수를 하시고 빠르게 재고를 받아서 개통을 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요금제가 좀 비싸다 싶은데 5G 요금제 전혀 안 비쌉니다. 여러분들이 쓰시는 가장 낮은 요금제 45 세이브 요금제도 이 보급형 모델은 진행을 해 드릴 겁니다. 45 세이브 요금제를 쓰고도 자급제로 받는 할인보다 더 많은 혜택을 제가 드릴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굳이 LTE를 쓰시는 분들은 자급제로 갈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저에게 할인을 받으시고 자급제로 구매할 필요가 전혀 없기 때문에 자급제는 신용카드가 있어야지만 구매를 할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저를 통해서 통신사를 끼고 진행을 하시면 신용카드 필요 없이 제가 드리는 할인만큼 자급제보다 더 많은 할인을 받으면서 저렴하게 구매하고 재고도 가장 빠르게 받고 구매할 수가 있는 겁니다. 적극적으로 사전 예약 신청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신 많은 구독자분들, 많은 시청자분들 정말 감사합니다.